오늘은 좀 늦게 도착했습니다. 아홉 시쯤 도착했는데 오늘부터 이렇게 잡초로 덮여 있는 마늘밭이나 양파밭 김을 좀 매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런 식으로 깨끗하게 한번 잡초를 제거해 보겠습니다. 잡초는 우선 이 꼬랑에 모아 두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날씨가 참 좋습니다. 이 한 시간 좀 일했는데도 한 뭐 사분의 <laughs> 일 정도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비닐을 쓰지 않고 뭐 이렇게 계속 농사를 뭐 한 이십 년 가량 짓고 있습니다. 두 시간 반쯤 풀을 뽑았는데 한 이랑 반쯤 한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또 곧 지금 빗방울도 떨어지고 해가지고 집으로 가고 내일 와가지고 또 계속 해야 될 것 같습니다.